아, 다른 곳으로 떠난 건가?
아, 언니!
안녕.
언니가 카르마님한테 제 얘기를 해준 거죠? 언니 덕분에 정말 잘 지내고 있었어요. <laughs> 도움만 받는 게 아니라 심부름도 하고요. 자, 봐요. 심부름하고 번 코인으로 장을 봐온 거예요.
기특하네.
정말요? 아이, 기쁘다. <laughs> 아, 마침 잘됐다. 딱 장 봐온 날에 언니가 오다니 행운이에요. 기억해요? 제가 언니한테 근사한 음식을 대접해주겠다고 약속했었잖아요.
응.
아직 엄청난 요리는 못하지만 따뜻한 음식을 해드릴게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나리야, 가자. 우와, 그렇구나. 엄청 나쁘고 강한 사람을 묻히는 거죠? 정말 대단해. 저도 언젠가는 언니처럼 될 수 있을까요? 지금은 이렇지만. 그래도 요즘은 제 앞가림 정도는 하니까요. 좀 더 잘하면 언니처럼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럴 거야.
꼭 그러고 싶어요. 왜냐면 사실은요, 제 고향은 이곳이 아니에요. 작은 시골 마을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무서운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마을이 쑥대밭이 되었어요. 그땐 몰랐지만 이제는 그 무서운 사람들의 이름을 알아요. 하이레프였어요. 저는 너무 무서워서 울기만 했어요. 그래서 그날의 기억이 흐릿해요. 기억나는 건 엄마가 저를 품에 안고 엄청 엄청 뛰었다는 거예요. 뛰다가 뛰다가 어딘가에 절 버리고 가버렸어요.
아, 이제 그것도 알아요. 엄마는 절 버린 게 아니라 살리려고 숨겼다는 걸요. 무언가에 덮여 있어서 눈앞이 캄캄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어디로 갔는지 어떻게 됐는지는 몰라요. 울다가 지쳐서 한참을 자다가 눈을 떠보니까 발로라였어요. 항구에서 주인을 잃은 나리를 만나 제 가족으로 삼았죠.
그랬구나.
그러니까 저도 꼭 언니처럼 될 거예요. 언니처럼 멋지게 커서 언니처럼 누굴 해치는 게 아니라 지킬 거예요.
그래, 꼭 그렇게 될 거야.
우중충한 이야기해서 죄송해요. 식기 전에 얼른 드세요.
응. 난 검술을 익혔고 덕분에 어떻게든 살아남았지만 그저 운이 좋았던 거야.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전쟁에 목숨을 잃고 가족을 잃었을 거야. 메이플 월드의 비극은 막았지만 그란디스의 비극은 아직도 진행 중. 걸음을 멈출 순 없겠어.